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철중입니다. 자, 오늘 한화오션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자, 오늘이 어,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오후 두 시 사십삼 분을 좀 지나고 있습니다. 어, 어저께, 어, 어저께 이십 시에 자, 우리 한화오션이 투경 딱지를 결국에는 받아주게 됐어요. 어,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제 영상으로도 좀 설명을 드렸었고, 영상 이후에 정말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 제가 어제 영상에서 뭐 다 팔고 튀어라 라고 제가 이렇게 좀 썸네일을 자극적으로 어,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안에 내용은 다 팔고 튀어라가 아니었습니다. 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번에 정말 많은 분들이 또 구독 버튼도 눌러주셨고 조회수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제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지 못했던 부분들을 오늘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세력들의 의도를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고, 이러한 시나리오대로 자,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 이 머리 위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신다면, 대응을 하신다면, 이번에 이 투경 딱지 이후에 얘네들이 왜 도대체 투경 딱지를 의도적으로 달게 되었을까? 어, 왜냐하면 이 세력들이 이 투경 딱지를 좀 피하기 위한 그러한 주가 컨트롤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어저께, 어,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만들어 놓고 어떻게 됐어요? 다시 한번 꼬꾸라지는, 자, 장대 음봉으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 대한 이 이야기와, 자, 그리고 앞으로 한화오션에 대한 흐름과 그리고 현재 메이저 창구에 대한 수급까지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끝까지 바라봐 보신다면 앞으로 한화오션을 어, 좀 대응을 하시는데, 어, 수익을 이끌어 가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보시고 이 영상, 이 대응 전략, 이러한 정보들을 보시고 도움을 받아갈 수 있도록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 댓글창 열어놨으니까, 어, 우리 한화오션 다시 한번 신고가 가보자는 의미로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댓글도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어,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구독, 좋아요와 댓글을, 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이 많아야 아, 이 영상이 유튜브 안에서, 어, 좋은 영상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알고리즘을 좀 많이 뿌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기준을 바로 잡을 수가 있고, 현재 구간에서 매도 물량들, 투매 물량들을 안 던질 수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뭐 일 초도 걸리지 않고 비용이 드는 것도 아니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자, 오늘 영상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고 가셔야겠죠. 자, 이번에 최근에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가 뜨고 나서 어저께, 자, 시월 삼십일 날 기준으로, 자, 뭐가 나왔습니까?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됐습니다. 자, 일단 지정일은 오늘 날짜, 자, 금요일이고요. 어, 지정 사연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던 게, 아, 이거 한화오션 일단 투자 경고 좀 당할 것 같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어, 놀라지 마셔라.
어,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일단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이 이 해제 요건을 좀 집중을 하셔야 돼요. 자, 해제 요건 뭐예요? 판단일의 종가가 오 일 전날의 종가보다 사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자, 그리고 종가가 십오 일 전날의 종가보다 칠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판단일의 종가가 최근 십오 일 중에, 어, 최, 어, 최근 십오 일 종가 중에 최고가. 자, 이 모든 세 가지 해당 사항에 대해서 해당이 되지 않아야, 자, 뭐예요? 투자 경고 해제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인데, 지금 여기에서 이 세력들이 지금 투자 경고를 좀 받지 않게 하기 위한 흐름을 좀 보여줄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일단 우리가 통화록을 보실 게 아니라, 어, 케이알엑스로 이렇게 봤을 때, 자, 어제 종가가 얼마였어요? 십사만 천 원이었습니다. 자, 어제 종가가 십사만 천 원이었고, 자, 다시 한번 공시를 보시면, 자, 지정 사유 중에, 어, 삼십 일의 이 종가가 최근에 십오 일 종가 중에 최고가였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자, 여기 종가 말고 가장 최근에 종가가 최고가였던 날이 바로 이때였습니다. 자, 이때 같은 경우에는 십삼만 구천칠백 원이죠. 그러면 천삼백 원가량 이 차이 때문에 투자 경고 딱지를 받은 것인데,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 세력들이 왜 이렇게 의도적으로 투자 경고 딱지를 받게 되는지, 자, 이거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경고라든지 투자 위험 종목을 지정이 되더라면 어떤 걸 못 써요? 신용을 못 쓰고요. 신용과 미수와, 자, 그리고 대출까지, 자, 이러한 부분을 모두 다 쓰지 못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로지 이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의 현물 물량들만 받아주게 되면서 거래량을 죽이면서 뭐 할 수 있다? 어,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용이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가장 최근의 종목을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번에 원익홀딩스가 뭐예요? 어, 모든 매매 거래 정지를 모두 다 피해주게 되면서, 어, 다시 한번 투자 경고와 투자 위험을 계속해서 받으면서 어떻게 했다? 거래량을 죽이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현재 세력들이, 자, 이 세력 중에 또 이 주포 세력과 뭐가 있어요? 또 조막손 세력이 있습니다. 주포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이 대주주와 함께를 하면서, 어, 최소 한 칠백 퍼센트에서 천오백 퍼센트가량의 상승분을 만드는 아주 강력한 이 주포 세력이고요. 어, 조막손 같은 경우에는, 어, 적어도 한 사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한 팔십 퍼센트가량, 어, 이 정도의 상승분을 만드는 그러한 세력이에요. 세력도, 어, 이 급이 있습니다. 하이 클래스와 그리고 로우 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이 하이 클래스 세력들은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때 미친 듯하게 끌어올려요. 자, 이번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 작년에 거의 일 년 만에 이천 원에서부터 삼만 원까지 뭐예요? 한 열다섯 배가량의 상승분을 만들어줬고요. 자, 이 원익홀딩스 말고도 우리 과거에 이 에코프로라는 종목 우리 여러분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차 전지로 우리 과거에 미친 듯한 상승분을 보여줬는데, 자, 이 종목도 이만 원에서부터 삼십만 원까지 열다섯 배의 상승을 달하는 어마무시한 상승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주포 세력들이 한번 개입을 했을 때, 자, 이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어마무시하게 끌어올리는데, 자, 현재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시총 자체가 굉장히 좀 무겁습니다. 어, 사십이 조나 되기 때문에 이 주보 세력이 이 주가 컨트롤을 좀 좌지우지하는 게 좀 힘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이 트럼프발 이슈로 인해서 어, 우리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현재 이 K조선업이 어마무시하게 또 집중을 받고 있고, 어, 현재 다시 한번 조선 슈퍼사이클의 이 호황기를 다시 한번 타고 있는 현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투자 경고 딱지까지 받게 됐다는 이러한 의미가 일단은 굉장히 좀 뭐예요? 과열이 됐다. 어, 과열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 특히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들을 모두 다 받아 먹으면서 천천히 가격 자체를 끌어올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간과하지 마셔야 될 게 바로 뭐다? 대차 잔고와 공매도 물량들입니다. 지금 이 공매도 세력들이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계속해서 나오니까 뭐 했습니까? 대차 물량들을 꾸준하게 상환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공매도 세력들의 숏 커버링과 숏 스퀴즈가 터져주게 되면서, 자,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세력들과 외인들의 매수세까지 더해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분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이 세력들은 어느 구간을 넘지 못한다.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이 전고점 구간을 의도적으로 넘어서지 않고 여기에서 뭐 해줄 거다? 지지부진한 모습을 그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이번에 자, 일단 주봉 캔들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주봉 캔들이 어떻게 마무리가 됐어요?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그려주면서 거의 뭐 한 도지형 형태를 그려주게 되면서, 자, 현재 위에서 누르려는 매도 물량들과 아래에서 올리려는 매수 물량들의 싸움이 팽팽하게 이뤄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지금 현재 오 선과 자, 그리고 십 선과 이십 선 이 단기 이평선들이 수렴을 하고 있고, 다시 한번 우리 다음 주에 오 선 올라가고 십 선 올라가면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옆쪽으로 횡보해주는 이 매집을 보여줄 수가 있단 말이죠. 자, 이번에 주봉 캔들뿐만 아니라 월봉 캔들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월봉 캔들을 봤을 때, 자, 이번에 자, 예를 들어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끌어올렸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자, 뭐다? 이 반 이상까지, 자, 이 반 이상까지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 월봉사로는 이 추세 자체가 굉장히 많이 좋습니다. 우리가 과거로 이렇게 돌아가 봤을 때 과거에 있었던 이 매물대 구간을 모두 다 뭐 했다고요? 소화를 시켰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일단은 여기 구간에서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그 위에 구간 매물대까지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의 말씀을 드렸던 게 십칠만 원 구간과 십오만 원 구간에서의 이 변동성이 어마무시하게 일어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에 이러한 부분이 투자 경고와 함께 겹쳐지게 되면서 우리 여러분들의 심리를 이용하려는 이러한 엄청난 이 흔들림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이 다음 주장에서부터 우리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좀 대응을 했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고요. 어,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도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좀 소통을 해봤는데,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더라고요. 아니, 현재 조선업 관련해가지고 이 호재성 이슈는 계속해서 나오는데 왜 여기에서 이렇게 이 호재성 이슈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고 왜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어, 여기서 좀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을 그려주냐, 투자 공고 왜 받은 거냐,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셔서 영상으로 어, 좀 이렇게 좀 찍어봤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는 좀 자세하게, 라이브 방송보다 자세하게는 좀 말씀을 못 드려요. 어, 일단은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라이브를 통해서 좀 들으셨겠지만 어, 아직까지 저와 함께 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지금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기에는 조금은 좀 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 찍는 시간이 한 뭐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가량 또 소요가 되고요. 여기에서 대충 뭐 편집을 하고 업로드하는 시간까지도 시간 소요가 걸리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나중에 갔을 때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어, 조금은 어려울 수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우리가 이 공시상으로 봤을 때, 자, 언제까지입니까? 아래 내려봤으면 자, 십일월 십삼일까지. 자, 그러면 자, 오늘이 이제 시월 막날이고요. 십일월 십삼일이면은 어, 다음 주와 다다음 주, 다다음 주 목요일까지 우리 한화오션 관련해 가지고 이 변동성이 어마무시하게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자, 집중하세요. 오히려 이번에 오일선을 이탈을 시키고, 자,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과거에 썼던 이 박스권 상단 구간까지, 자, 어디까지? 이십 선까지 다시 한번 조정폭을 주게 되더라면 우리가 여기서는 오히려 매도하는 게 아니라 어, 매수하는 전략으로 좀 어, 비중을 늘려가보고 어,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 우리가 다시 한번 진입을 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의 구간으로 좀 잡아가 볼 생각입니다. 자, 누군가는 분명히 이러한 조정폭에 대해서 어, 이거 위기다, 지금 이거 조선업에 대한 재료가 좀 끝난 거 아니냐, 지금 여러분들 뭐 다른 뭐 유튜버들이나 혹은 뭐 다른 영상들 혹은 에스엔에스 좀 보시면 지금 안티팬들이 좀 기고 날고 좀 난리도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한화오션 여기 구간에서 고평가되어 있다, 다시 한번 주가가 떨어질 거다, 꼬꾸라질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어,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어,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그냥 막 무지성으로 올라갈 거다, 올라갈 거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욕을 먹더라도 어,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는 어떻게 할 거다, 어, 삼분의 일이나 이분의 일 정도 우리가 분할 매도 해보자, 우리가 수익화를 하고 이때 수익화했던 수익금으로 다시 한번 나중에 저점을 노려보자, 이런 식으로 조정이 올 것 같다라고 했을 때는 조정이 올 것 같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어, 내가 매도를 고민하고 있다든지 혹은 내가 매수를 하고 싶은데 어, 지금 좀 굉장히 고점인 것 같아서 좀 부담스럽다, 어, 내가 다시 한번 뭐 매수를 했다가 오랫동안 좀 물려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조금 좀 걱정이 된다, 어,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도 굉장히 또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실시간 장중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헷갈리지 않도록 얼마 원에 매수하자, 얼마 원에 매도하자, 자, 이렇게 명확하게 타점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러한 모든 정보들, 자, 그리고 모든 이슈들, 자, 그리고 이 타점까지 공유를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어, 영상 잠깐만 멈추시고요. 어, 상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이구오 팔이오삼으로 간단하게 오션이라고 어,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어, 전송 안내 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의 이 수익을 위해서 안전한 수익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찍은 거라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려줘요. 어, 저희 채널 공익을 위해서 창설한 채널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돈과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은 안 계시겠죠. 구독 버튼 오른쪽 하단, 좋아요 버튼 왼쪽 하단 아래 따봉처럼 생긴 거 있습니다. 지금 투자 광고 딱지를 받아주게 되면서 현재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 자체가 굉장히 많이 어, 저하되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 매도 물량들, 특히 투매 물량들이 나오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어, 그리고 현재 우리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어, 이 소통방 안에서도 매일같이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현재 이 소통방 안에서는 매일같이 자, 우리나라 뭐 증시와 해외 증시 그리고 국내 시장 안에서 주목받고 있는 조방원, 반도체 그리고 에이아이 로봇 관련 등 이런 식으로 매일같이 또 이렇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우리 여러분들이 소통방 입장만 하신다면 이 모든 정보들, 대응 전략, 수익 전략 그리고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또 받아갈 수가 있겠죠. 어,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이 오션 뒤에다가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어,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 아, 이분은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구나, 제가 이렇게 빠르게 파악을 한 다음에 답장 안내해 드릴 건데, 아, 나는 소통방 이용은 좀 어렵다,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더라고요. 특히나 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오히려 그냥 문자로 좀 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셔서 어, 나는 문자로 원한다라고 하신다면 그냥 간단하게 오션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이번에 또 어떤 이슈가 나왔습니까? 한화오션 육십조 잭팟이 터지나 캐나다 총리 거제 사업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캐나다 잠수함 사업 최종 결선을 앞두고 결정권을 쥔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가 삼십 일 자, 한화오션 거제 사업장을 방문했습니다. 자, 언제 방문한 거예요? 자, 어제 방문을 한 건데, 자, 이번 프로젝트의 이름은 씨피에스피예요. 어, 캐나다가 천구백구십 년도 때 어, 이때 도입한 이천사백 톤 빅토리아급 잠수함 네 척을 완전히 교체하는 사업인데, 자, 이번에 신규 열두 척, 자, 그리고 삼천 톤, 자, 삼천 톤급 최신형 잠수함을 도입하는 초대형 프로젝트이고, 총 규모는 어, 뭐예요? 육십조 원입니다. 육십조 원인데, 자, 이번에 전 세계에 있는 주요 방산 조선사들이 모두 다 달려들었어요. 자, 프랑스라든지 뭐 스페인, 스웨덴 그리고 독일까지 자, 그런데 결승까지 올라온 것은 어딥니까? 바로 두 곳입니다. 일단은 독일과, 자, 그리고 현재 한화오션이라는 것인데, 그런데 이번에 캐나다 국방부 장관과 함께 어디를 방문했다? 한화오션 거제 사업장을 방문을 한 것입니다. 자, 얘네가 단순히 인사만 하려고 온 게 아니죠. 이번에 잠수함의 실물과 생산라인, 그리고 블록 조립, 자, 그리고 장보고, 장보고, 어, 쓰리, 그리고 배치 투, 투 설계까지 모두 점검을 했다는 것인데, 특히 총리가 직접 잠수함 내부에 어떻게 했어요? 탑승까지 했습니다. 자, 이건 아주 강력한 신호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러한 방문은 사전협상 마무리 단계, 자, 뭐예요? 그렇죠. 우선 협상 대상자, 자, 선정 직전 단계에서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독일과, 자, 우리나라 한화오션이, 자, 이러한 분에 대해서 수주를 어디가 따낼 것인가? 그렇죠. 우리 한화오션이 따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러면 이러한 부분이 다시 한번 주가 상승에 대한 트리거로 적용될 수가 있다는 것이고, 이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남아있는 상승 모멘텀들과 그리고 재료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어, 지레 겁먹으시고 매도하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 이 한화오션은 우리 여러분들 정말 오래전부터 저와 함께 하시면서, 자, 이때부터죠. 한 삼만 원, 한 사만 원 구간대부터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지금 정말 많은 수익을 또 벌어가고 계시겠지만, 자, 이번에, 이번에 조선업을 좀 뒤늦게 아신 분들은, 예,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도 분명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어, 만약에 내 평단가가 십만 원 이상이다, 자, 십만 원 이상이다라고 하시는 분들과, 자, 그리고 평단가가 뭐 칠만 원, 팔만 원, 어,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이번에 이렇게 이 비중을 모아가면서 이 구간쯤의 평단가가 가장 많이 계실 텐데, 평단가가 칠만 원인 사람들과 십만 원인 사람들은 당연히 이 대응 전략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 어, 비중을 어느 정도 줄이는지 이것부터도 달라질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비중을 줄인 것만큼 우리가, 어, 추가 대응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까지 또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만약에 우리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하실 때는 저에게 또 평단가도 같이 알려주시면 제가 보다 더 좀 자세하게 이 대응 전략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어, 잠시 좀 말이 좀 샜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이 육십조 원 사업이 단순히 이 매출만, 매출만 큰 게 아니에요. 자, 만약에 이번에 한화오션이 수주에 성공하게 된다면, 자, 이거는, 이건 한화오션의 해외 방산 매출 비중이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그러한 수주건입니다. 게다가 잠수함 사업의 이 마진율 자체가 굉장히 높거든요. 어, 일반 이 상선에 대비해 가지고 한 세 배에서 네 배가량 좀 높기 때문에, 자, 만약에 이번에 육십조 원 규모의 수주를 성공하게 되더라면, 자, 첫 번째, 이 매출 성장에 아주 많은 영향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일단 수익성, 어, 수익이 너무나 많이 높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글로벌 네트워크의 이 확보까지, 자, 뭐예요? 글로벌 네트워크의 확보까지 이 세 마리의 토끼를 모두 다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이 수주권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십삼만 팔천 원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이렇게 고점인 것 같다, 어, 굉장히 좀 많이 올라왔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러한 상승이 끝이 아니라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이 전고점 구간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어, 모멘텀들이 너무나 뚜렷하기 때문에 어, 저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상승분에 분명히 뭐예요? 그쵸? 이렇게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의 심리를 건드려 주게 되면서, 자, 한 번씩 개미털기 구간을 만들어 주게 되면서 어떻게 할 것이다. 그렇죠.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변동성에 맞춰서 올바르게 대응하는 사람들과 대응하지 않는 사람들은 분명히 이 계좌 사이즈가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이러한 변동성을 파악하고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다시 한번 저점 매수, 이때 매도했던 수익금을 가지고 다시 한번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것인데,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자, 자 여기 라인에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약 잡아서 일 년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자, 뭐예요? 일 년 동안 아무런 대응도 하지 못했던 분들은 이러한 조정폭의 어, 이 기회비용을 당연히 잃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했던 분들은 다시 한번 조정폭이 생겼을 때 뭐한다? 심적인 여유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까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런데 아무런 대응도 하지 못했던 분들은 어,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조정폭에 어, 심적인 여유가 없어지고 결국에는 조급한 마음에 우리가 이 뇌동 매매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내가 사면 떨어지고 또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렇게 매매하고 계신 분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한 이십 년 동안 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개-, 수많은 계좌에 대해서 깡통을 쳐가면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또 팔았더니 올라가고 어, 정말 어이가 없는 이러한 매매를 굉장히 많이 해봤습니다. 특히나 이 주린이 시절 때 이렇게 많이 해보면서 어, 결국엔 터득을 한 건데, 바로 뭐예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해가지고 이슈에 매수를 하고 다시 한번 이 제로가 소진이 됐을 때 불안해하고 걱정해하면서 손절치고, 이러니까 이 손실이 늘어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혼자서 매매하실 때 이 매매에 대한 기준과 확신이 없기 때문에 내가 언제 매수를 하고 내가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어, 나도 한번 공유를 받아보고 싶다, 어, 저 강철중과 함께 수익을 좀 극대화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이구 팔이오삼으로 오션, 오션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셔서 이 모든 실시간 장중 대응 전략, 자, 장중 대응 전략, 자, 수익 전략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화오션 관련해가지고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제가 지금 목감기와 코감기 때문에 지금 목을 좀 많이 써가지고 목이 좀 쉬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혹시나 제 영상을 바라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잘 봤다 혹은 뭐 다 봤다 이런 식의 뭐 응원의 메시지라든지 혹은 뭐 감기 잘 나으세요 이렇게, 어, 메시지 한 번씩만, 어, 따뜻한 메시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같이 또 댓글을 확인하고 있거든요. 어, 이런 댓글들이 저에게 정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을 바라봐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도 하나 준비해드렸어요.
자, 무상증자 선물을 준비해드렸습니다. 제가 원래는 이 종목을 공유를 해드릴지 말지 정말 많은 고민했는데요. 왜냐하면 잘 올라가던 이러한 종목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고 올라타게 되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끌어내려버리는 게 바로 이 세력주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는 이 기회, 우리 여러분들이 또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준비해드렸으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무상증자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이 어떤 거냐면
어, 이번에 한 주를 갖고 있으면 열 주를 주는 무상증자 종목 제가 준비해드렸는데요. 이번에 예상 목표 상승률이 몇 퍼센트예요? 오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안전한 수익을 위해서 이렇게 꼭대기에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이 중간쯤에 오백 퍼센트에서 이 팔백 퍼센트 사이에 전량 매도할 예정인데, 자, 이번에 이 보유기간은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일단 매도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아 가셔서 매수를 하시던지 혹은 그냥 지켜만 보시는 건 우리 여러분들의 이 자유지만 판단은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꼭 나중에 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고 나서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미친 듯하게 나왔을 때 그제서야 뒤늦게 뭐라 합니까? 어, 강철주님 제가 지금이라도 매수해도 될까요? 이렇게 말한다고요. 그때 가서 저에게 말하시면 어, 이 매수 타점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애매하기 때문에 우리 나중에 또 뒷북치지 마시고 지금 구간에서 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을 때 올바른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제 개인 번호 적어놨으니까요. 뭐예요? 무상이라고 빠르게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어, 제가 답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 과거에 이 소록스란 종목이 사천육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미친 듯한 상승폭이 나왔습니다. 어, 일 대 십사 무상증자로 엄청난 상승분이 나왔고, 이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에도 일 대 팔 무상증자로 삼천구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거의 뭐 이런 식으로 열 배 이상의 상승분이 나왔는데, 이번에 제가 준비해드린 일 대 십 무상증자 종목도 너무나 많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고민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뭐 할 수가 없다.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매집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저에게 빠르게 무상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과거에서부터 세력주라든지 매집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일단 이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하이트론과 영풍정밀, 네이처셀, 범양건영, 자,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올해에는 뭐예요? 이 한국첨단 소재로 많게는 이 삼억가량 이상의 어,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 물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와 오랫동안 함께 오신 뭐 구독자이기 때문에 일단 이 시드 자체가 좀 크긴 해요. 어, 몇 천만 원에서 또 몇 억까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의 시드가 크긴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소액으로도 가능하다는 점 어, 제가 꼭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번에 어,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도 좀 진행하고 있는데 어, 뭐예요? 투자금 백만 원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한 달에 백만 원이 이백만 원, 두, 둘째 달에는 이백만 원으로 사백만 원, 어, 셋째 달에는 사백만 원으로 팔백만 원. 자, 이런 식의 복리식 매매로 인해서 자, 우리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뭐다? 육 개월부터는 어, 육천사백만 백만 원씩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매일같이 용돈 종목 두 개에서 세 개씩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자 이렇게 해서 한 달에 최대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 자 제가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뭐 매일같이 어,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는 없어요. 물론 마이너스가 되는 것도 있겠지만 이러한 마이너스들은 대부분 많은 이 수익으로 또, 어, 충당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 여러분들이 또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죠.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도 이렇게 저에게, 어, 인증 문자로 남겨주시는데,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하시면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신다면 인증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네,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저희 채널 좀 구독자님들 만나가지고 커피 한 잔을 했거든요. 커피 한 잔 하면서 제가 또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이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를 통해서 많은 수익을 안겨드렸던 이러한 수, 어, 이러한 수익률에 대해서 영상으로 좀 찍어 와봤습니다. 자, 얼마예요? 자, 삼억 육천구백만 원가량의 엄청난 수익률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당연히 이 백만 원으로 처음부터 삼억 만드는 거는 힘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백만 원이 일억이 됐다가 이 일억이 이억이 되는 건 정말 순식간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유금이 없다든지 지금 현재 예수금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어, 투자 지원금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어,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남겨주셔서 이 지원금 이벤트까지 꼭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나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